처음에 절에서 시작해서 빠르게 파밍하고 번화가로 가서 하이퍼루프를 타고 모래사장으로 이동, 모래사장에서 고주가까지 이동하고 고주가에서 하이퍼루프를 타고 병원에서 가면 이 병원에서 풀템이 나오는데 이때 시간대가 2일차 낮이 된 직후라서 풀템이 굉장히 빨리 나오는 루트예요. 가봅시다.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내 축제는 좀 더 많은 사람이 필요해.
자, 처음에 스킬을 잘못 찍었네. 이 스킬을 찍어서 파밍을 좀 더 빠르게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 이동하는 동안 마늘 보이면 주워가지고 마늘빵 만드는 것도 괜찮아요. 초반에 풀템, 아니 피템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만드는 것도 레벨을 올려주기도 하고요.
이 안은 조용히 돌아다녀야 하는 규칙이라도 있는 거야.
머리띠랑 종이만 나오면 되는데 머리띠, 종이 나왔고요. 이러면 변화가로 이동. 이렇게 해서 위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타고 가면서 이쪽까지 가는 게 제일 베스트더라고요.
골목이 정말 좁네.
아래쪽으로 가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따라 걷면 금방 마주치겠어.
죽고
찾았네?
그리고 보자. 만년필이랑 타이즈랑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만년필?
없는 것보단 괜찮지 않나?
제가 방금 잘못했는데 스킬을 이쪽으로 타서 그냥 벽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게 훨씬 좋아요.
놀랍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템칸이 좀 빡세게 되거든요. 이 루트를 타면 관리를 굉장히 잘 해주셔야 합니다. 자, 타이즈만 나오면 되는데 타이즈가 안 나오나?
사람만 많이 있었어도 좋았을 텐데.
오케이, 타이즈 나왔고요. 여기서 루프를 타고 모래사장으로 이동.
실례를 위한 빠지네. 돌아다니기 힘든 걸.
전투 안 거네요. 다행이다.
쓰다 보면
곡괭이가 도끼이기 때문에 곡괭이 얻으면 바로 도끼 버려주면 됩니다. 쇠사슬 얻으면 무기부터 만들어줘요. 파란 무기까지 나오거든요.
재미있겠지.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그리고 여기서 나무까지
일일이 이래야 하나?
머리 만들어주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찾았네?
돌멩이 한 타임 캐고,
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해?
돌멩이를 한 번 더 캐야 돼요. 유리병 한 번 더 깨야 되고, 그리고 유리병 깨는 게 아니라 저 뭐지?
그래, 더 만들자.
생명의 나무 해야 되기 때문에 아이템은 바로 바꿔 껴주고, 핸드폰 이러면 vital sign 센서까지 나오고, 여기서 고주가로 이동할게요.
이건 좀 드문 물건. 에이, 이제 모두 긴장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실제 게임에서는 중간에 사람을 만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스킬 벽을 넘는 것 제외하고는 막 쓰지 않는 편이 좋고요.
그럴 멋진 가족이 잔뜩 살았으려나?
여기서 꽃을 주워가야 돼요. 꽃이 보통 이쯤 캐면은 나오는데 안 나왔네?
놀랐지?
안 나왔으면은 조금 더 파밍을 해볼게요.
아, 옛날 생각이 나는걸.
쪽으로 들어가서 꽃 나왔고요.
놀랐지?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운명의 꽃 만들어주고, 여기서 루프 타고 병원.
술래를 위한 건가?
액세서리는 이걸 얻으면 이걸 바로 껴줘요.
병원에서 다치면 바로 응급실로 갈 수 있으니까 좋지 않아?
여기서 깃털 얻어서 무기 만들어주고, 고철 접착제 가위만 얻으면 끝입니다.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고철 얻었고요. 이러면 신발 나오고, 스탯템 얻는 대로 먹어주는 게 좋아요.
이건 좀 드문 물건이네.
스탯가 좀 많이 딸리거든요.
<laughs> 마음껏 날 뛰어볼까?
그래서 옷 나오고, 이러면 접착제만 얻으면 되죠.
이거 봐. 제법 괜찮지 않아?
왜 더, 더 만들자.
어머, 벽을 못 넘었어. 못 본 척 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돌멩이 필요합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거야. 귀찮아서. 어느 세월에 다
조금 꼬였는데도 지금 운석이랑 생나 빼고는 다 나왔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 두 개는 얻을 수 있으면 얻고 아니면 못 얻는 아이템이라서 이렇게 2일차 2분이 되기 전에 풀템이 나왔어요.
진심으로 해도 돼? 정신 없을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한 이후에 된다면은 여기서 호텔로 이동해서
영업 중은 아닌 것 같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로 처음에 나오는 생명의 나무를 캐주고요.
마음대로 들어갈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명의 가루 만들고 그 다음에 곰을 잡으러 다니면 됩니다. 모래사장에 있는 곰 저거 한 마리를 잡고 연못으로 이동하는 편이 저는 좋더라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연못에 곰 두 마리가 뭉쳐져 있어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연못에서 안 나오면 바로 절로 가서 먹을 수도 있고요.
마음대로 들어갈게.
평타 사거리 보이나요? 평타 사거리가 늘어나는 세팅이라서 사거리가 굉장히 긴 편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안 나왔고요. 호텔로 가서 평타 사거리 여기서도 때려줘요. 엄청 길죠?
재미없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여기서 연못.
비가 오면 이 근처는 금방 잠기겠는걸?
이건 무시를 할게요.
이런
죽여도 되긴 한데 지금 파밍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전투는 안
항공 보급이
재미없는걸.
하는 걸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기절을 연속으로 두 번 걸렸네?
재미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까지도 안 나왔으면 중간중간에 잡으면서 피해축제 스택을 활성화해주고 고기 얻어서 고기도 먹어주고요.
끈적거리지 마. 연습도 안 돼. 하긴 아무리 사람이라도 물속에서 숨을 못 쉬지.
이쪽에 나오는 저거 곰 두 마리 잡아주고, 그래도 안 나오면 어쩔 수 없죠. 항구까지 이동해서 또 잡아야겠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나왔네요.
제 말을 듣지 않는단 말이지.
이렇게 랜덤 아이템을 제외하고는 빠르게 풀템이
못 때렸어.
누군가가 연속 처치 중입니다.
나오고 랜덤 아이템 얻는 타이밍에 2일차 밤이 되기 전에 나왔네요.
진심으로 해도 돼? <laughs>
풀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정신 없을지도 몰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이런.